자, 다시 차를 쫓았고요. 그 다음에는 일단 차가 4선 올라가서 이 자리 가려고 하는데, 좋아요. 이렇게 두고, 그러면 이걸 누르는 수가 또 성립이 돼요. 가운데 졸이 없어지기 때문에 요거 언제든 잡을 수 있는 기회 있으면 약간의 출혈을 감수해도 잡으면 좋다. 일단 이렇게 두고, 여기 때리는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일단은 어? 이게 뭐야 너? 이게 선수인데? 자, 양귀마 두시는 분이네요. 좋아요. 이게 이렇게 둘 수도 있긴 있더라고요, 양귀마에서. 근데 그러면 제가 이쪽 찾기를 열고 상대분이 먼저 여는 게 좋은데 안 열면은, 자, 이러고 나면은 이제 하는 짜는 모양은 정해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두고, 이 뭐야? 이 가운데 졸이 엄청 좀 큰 역할을 하는 졸인데 요거를 잡으면 이렇게 뜨겠다 뜻이잖아. 그러면 일단은 뭐 오케이. 그러니까 이제 잡지는 못하겠네요. 자, 그러면 가운데로 상이 나갈 준비하고, 좋아요. 또 상 나가서 이거 쫓고, 그러면 귀포를 했을 때 이 상 나오기가 좀 부담되죠. 아, 요렇게 뒀을 때는 차가 한 칸 올라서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뒤로 옆으로 넘길 수도 있지만 그때는 제가 잡고 그 다음에 상이 여기 떠서 이거 잡을 수는 있는데, 일단 변화가 조금 거시기 하니까 일단 차가 올라와서 이렇게 둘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두고, 아마 여기 두 칸 들어서서 이 부분 노릴 건데 이 부분은 이렇게 수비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4 올리고, 어? 이거 달라고 하면 이거는 어떻게 수비하시지? 때리려나? 아, 때리면 이렇게 두는구나. 좋아요. 이 때리면은 포가 이렇게 넘어가거나 상을 잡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먹는 건 약간 무리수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 세 번째 줄에 있는 차를 쫓고, 제가 이 차가 이 자리 가면서 자리 이 줄을 잡는 게 약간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양귀마랑 둘 때는. 양귀마도 지금 둘 게 없어요. 그러니까 갑자기 장고 하시는 거고, 양귀마 공격은 진짜 단순합니다. 이것만 막으면 돼. 요것도 그냥 이쪽으로 틀면 되고, 아, 자, 이따가 이 상이 이쪽으로 뜨면은 차도 걸고 이게 없으면 마도 건다. 이것도 좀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.
음? 좋아, 이거는 잡지. 아, 여기로 뜨는 수가 있네. 차가. 에이, 그러니까 안 되네. 일단은 차를 쫓자. 다음에 맞는 거 이제 올려주고. 아, 상병탈이 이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두면 되니까. 아, 자, 일단 이거 올리고. 아, 지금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왜 안 먹었지? 아, 지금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근데 먹었어도 이렇게 돌아왔으면 다시 돌아와야 되고, 그때 여기 때리면은 뭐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자, 일단 또 올리고, 아까 이쪽으로 간다고 얘기했죠. 이 자리로. 목적지로 갈 겁니다. 아, 여기 때린다. 이거는 좀 피해주기 전에 장군 치고 왔을 때, 아니다. 이것도 뭐 바꾸는 싸움이 되니까 저는 안 바꿀래요. 장군을 먼저 치고 나서 또 무조건 도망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후수를 잡혀서 저는 안 바꾸고 일단 두겠습니다. 맞아요. 원툴이에요, 원툴. 근데 이거를 또 다르게 운영할 수도 있어요. 고수분들은 그렇게 두죠. 근데 이분은 찐고수가 아니기 때문에. 네, 하하타님 어서오세요. 일단 모든 선수의 으뜸, 장군, 그 다음에 이쪽으로 두고 뭐 하나 잡았습니다. 그러면 이걸 누르는 수가 또 성립이 돼요. 가운데 졸이 없어지기 때문에 요거 언제든 잡을 수 있는 게 있으면 약간의 출혈을 감수해도 잡으면 좋다. 일단 이렇게 두고 여기 때리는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일단은 어? 이게 뭐야 너? 이게 선수인데? 여기 양득을 할 수 있구나. 그러면은 일단은 이쪽으로 가고, 자, 여기 양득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양득하고 나면은 1, 2 해서 여기를 또 노릴 거예요. 네. 1, 2. 그러면 이거 피하면은 피할 수 있구나. 피하면 어떻게 둬야 되나? 올려야 되나? 올릴 수 있겠네요. 네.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상에 어차피 갈 데는 없으니까요. 아, 이걸 잡으면 그때 근데 포를 잡을지 상으로 이걸 잡을지 좀 생각 중인데 그냥 이걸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이 차가 움직이지 못하는 차예요.
음? 뭐야? 아, 그러면 요걸 쫓으니까 그럼 왔던 게 또 도망가면은 뭐 의미가 있나? 자, 잡고 어차피 이제 포 길은 멈춰졌고 잡으면 잡아도 되는데 일단 이 상이 없어져야 돼. 이 상이 없으면 차가 한 번, 두 번 해서 나갈 수 있으니까 일단 이거 안 먹고 둘게요. 상대분 궁이 부동이기 때문에. 그리고 다음 수에 이제 상이 뜨면은 여기 또 압박을 할 수 있죠. 여기 왜 온 거야? 자, 이렇게 두고. 자, <laughs> 재밌는 게, 차가 나오고 싶다는데 못 나오지. 어딜 나오려고? 자, 들어가라고 일단 집어넣고요. 이 순간부터 일단 초는 기물이 계속 쫓깁니다. 네. 쫓으면 뭐 여기를 때리던지, 아, 안 때리네? 그러면 이 차가 일단 나와서 둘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 수가 성립이 되죠. 줄차 쓰는 수. 줄차 쓰면 요거는 이제 막기가 어려울 거예요. 음? 아, 그러면 또 포를 이렇게 넘겨서 여기가 약하기 때문에 뭐 둘 수 있죠. 이러면 뭐 없잖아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양귀마 두시는 분, 오늘 처음 양귀마 만났죠. 양귀마 선수로 이렇게 둘 수도 있다고 전 들었거든요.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두면 되고, 제가 양귀마를 되게 우습게 봤었는데 제가 작년에 이제 하현영 프로한테 결승에서 양귀마에 좀 당해갖고요. 그 이후로는 이 선수 양귀마를 좀 버겁게 생각하고 있어요. 좀 좋은 포진인 것 같습니다. 그때 잘 두시나 한번 봐볼게요. 포 넘어오는 거랑 마 올라오는 것까지는 잘 두셨고요. 이렇게 찾기를 안 열고 두면은 이 양사를 올려서 이쪽 진마로 양차 합세 작전하는 걸 또 둘 수 있다고 저는 하여명 프로한테 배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면 일단 중앙에 상이 나가서 한번 더 볼게요. 네. 그러면 여기서 보통은 이렇게 두죠. 그러면 한에서 이제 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이 상이 나와서 여기 때리면서 두는 거, 그런 것만 잘 막으면 돼요.
네, 국 내리고 차만 있다가 한 칸 올라오면 되니까. 네, 네, 두 칸 올라와서 키고. 왜 이렇게 온 거야? 자, 일단은 이렇게 두겠습니다. 뭐 안궁을 이제 시도하면서 포랑 같이 공격을 하겠죠? 그러면 일단 이쪽으로 가서 두고, 아, 포를 이렇게 넘겼어도 됐는데, 그러면 일단은 차를 쫓아볼게요. 쫓고, 그러면 여기를 올렸을 때 거꾸로 묶일 텐데, 묶이는 건 안 좋은 행마 같은데, 요거는 뭐야? 일단 올리겠습니다. 뭐지? 이것도 일단은 또 올려갖고 둘게요. 여기로 또 오겠다. 뭐 이런 뜻인가? 괜히 움직였나? 바꾸자 그러면 상이 여기 오면은 좀 골치 아픈데. 응? 뭐야? 일단 뭐 다시 들어가라고 하고, 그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. 도와주는 수였고요, 지금까지는. <laughs> 네, 예측이 좀 어렵죠. 자, 다시 차를 쫓았고요. 그 다음에는 일단 차가 4선 올라가서 이 자리 가려고 하는데, 좋아요. 이렇게 두고, 그러면 일단 하포를 못 움직이게 했습니다. 네, 중간에 이제 끼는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 수를 둘 수밖에 없었고, 여기로 와서 이걸 일단 쫓으면은 이제 올리는 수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 그러면 올렸을 때는 이제 포가 이 자리로 넘어가서 이제 뒤에 대차를 믿고 이렇게 했을 때 먹고 나서 이제 상까지 잡을 수 있다. 네, 이렇게 씌워놓고 뭐 피할 수도 있고, 차가 그러면 일단은 먼저 잡고, 자, 일단 상을 잡을게요. 아니요, 이거 뭐 저도 제가 하나 더 먹는 거고, 그 다음에 차가 이제 4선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이 말을 잡겠다. 요거는 뭐 이렇게 쫓으면 되는 부분이라. 맞때릴 수 있죠. 저는 궁을 틀면 되니까. 승부수를 던지시는데 그게 좀 잘못됐다. 그래서 좀 자기가 좀 승부수를 던질 때는 상대의 응수를 조금 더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. 내 수만 보면 안 돼요. 내 의도만 보면 안 되고. <laughs> 그러게요. 알 수가 없지. 언제 장차도 할지 모르니까. 양락이 형 어서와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좋아요가 별로 없지? 다 이제 제 방에 자주 오시는 분들 아닌가요? 그럼 일단 이걸 잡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궁을 틀어야겠네요. 틀어놓고, 뭔 수지? 뭐야, 이거 때리라는 거야? 왜 이렇게 저한테 저로 <laughs> 시험하시는 건가요? 요거 예전에 그 누구였더라? 이점섭 사범님이 이랑 누구 두는 거에서 이거 본 거 같은데, 기보에서 이런 거 있었거든요. 차로 이 귀마 먹으면서 들어가면서 이쪽에 있는 차를 잡는 거? 그래서 마 하나 이득 보는 거? 응? 뭐야 이거? 이게 단수의 퉁인데. 아, 상으로 포를 건 거구나. 아, 그랬구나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왜 한 칸 옆으로 안 갔지? 아, 야, 이분이 나보다 수를 더 많이 봤다. 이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둘 수 있네요. 그러면 이 차가 죽네? 얻어 걸린 묘수네요. 네.